예, 고생이 많습니다. 한 달 전부터 시장 미팅을 하기로 했는데 시장 어디 가고 없어요. 부시장은 시간상 우리하고 미팅 약속 시간이 있어서 미팅 시간을 못 한답니다. 자, 이거 뭐 우리 주민들은 억울한 평생을 해병 면민들은 소음 피해를 안고 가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은 한 달 전에 미팅 요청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행사로 인해가 구미시에 없답니다. 오늘 그 행사를 알아보니까 이 동장 협의회장들 표창장 준답니다. 선산에서. 구미 그 옛날부터 저도 이장을 했습니다만은 구미시에서 했는데 오늘 유일하게 선산에서 그 한답니다, 행사를. 그래서 10분이라도 보기 위해서 그 미팅을 하자 그래도 10분도 안 된답니다. 올 수 없답니다. 그 시민들이 요구를 하는데 왜 안 온지는 모르겠어요. 자, 오늘 여기도 오늘 들어가가지고 한 10명이라도 들어가가지고 미팅이라도 좀 하려고 해도 그거마저 안 됩니다, 지금. 구미시장이 이래서 되겠습니까? 그래, 저희들은 구미에서만 할 게 아니고 대구에 가서도 뭐 집회를 해야 됩니다. 이거 관철을 해야 되고, 구미시에서 이렇게 무책임하게 대응을 하면 구미시에서도 그 집회를 한 번 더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. 언젠가는 한 미팅을 할 수 있도록 날을 잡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대구에서도 가서도 여러분들이 결집을 해가지고 대구에서도 같은 집회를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이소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구미시민.